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6월 6일 국내 야구 크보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6월 6일 화요일 현충일을 맞아서 이제 14시 경기와 17시 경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쉽게도 토니볼에서는 SSG 엘리아스 선수의 이 피칭 케이스가 없고 NC의 와이드너 선수 요 피칭 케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14시 두 경기, 그리고 둘 다 서울 경기네요. 그리고 이제 부산 경기 하나, 이렇게 세 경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경기인 두산 대 한화. 두산은 장원준이 나오죠. 장원준 맞죠? 장원준, 장민재, 켈리 요키시, 그리고 박세웅, 고영표. 네, 요렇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는요. 두산 대 한화의 경기를 살펴보는데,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한화 대 삼성 경기를 봤는데, 제가 이제 왜 외인 타자가 없지? 보니까 <laughs> 오그레디를 5월 26일 날 waiver 공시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한화는 지금 외인 없이 싸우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한화나 LG는 이제 외인 타자의 복이 정말 지지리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기억을 하는 한화의 외인 타자로 좀 이렇게 득을 봤었던 거는 로사리오 정도였고, 로사리오 전에 제이크 폭스가 있었었는데 거의 몇 경기 안 뛰었었었고, 로사리오 다음에 호잉이 첫 번째 시즌은 정말 잘했죠. 네, 정말 제라드 호잉이 첫 번째 시즌은 정말 잘하고 두 번째 시즌 좀 애매했다가 이제 메이저 잠깐 문을 두드렸다 KT로 돌아오고 이랬었었는데, 한화는 지금 외인 타자 없이 <laughs> 경기를 또 치러야 됩니다. 자, 두산의 최근 5경기는 2승이 있고요. KT한테 두 번 다 막판에 두 번 다 졌습니다. 그래서 losing 시리즈가 돼버렸었었고, 한화 같은 케이스는 최근 5경기 중에 2경기만 승리했네요. 두산이나 한화나 둘 다 비슷합니다. 자, 최근에 두산과 한화의 공수 경기력 좀 정리를 해보면은요. 한화 쪽이 오히려 좀 빠따가 더 셉니다. 2할 8푼, 두산은 2할 7리고요. 와, 한화는 안타도 10개, 점수도 좀 많이 뽑고요. 선구안이나 이런 건 확실히 두산 선수들이 공을 잘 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장원준 선수 한화 기록을 좀 봐야 되는데, 최근에 길게 던진 적이 없습니다. 한화전에서 길게 던진 적도 없고, 자책점은 1점 정도만 있고, 이건 별로 의미 없는 기록인 것 같고요. 자, 장민재 선수는요, 두산전에서 1승 2패인데 한 경기 빼고는 나머지는 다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한 경기가 이때 언제죠? 근데 이때 4실점을 하고도 승패가 없었었네요. 네. 그리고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왔는데 장민재 선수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지난번에 장원준 선수가 또 지옥에서 돌아온 복귀전을 치렀기 때문에 또 이 경기도 또 공이 어디로 튈지 모를 것 같습니다. 자, 장원준 선수 최근 5경기는요. 지난 삼성전에 돌아와서 5이닝 동안 4실점은 했지만 그래도 승리는 잘 챙겨갔고요. 그 전 기록은 뭐 좀 이렇게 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민재 선수는 최근 5경기 1승 3패인데 아이고야, 이게 키움한테 9실점하고 5이닝 동안 내려갔네요. 빨리 좀 부진해서 탈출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은 그래도 장민재 WHIP 상당히 좋게 나오네요. 근데 둘 다 no decision 처리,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한화의 경기 살펴보면은요, 네, 1.5 대 5.5로 네, 한화 네, 플러스 1.5 핸디 프렌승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오바 기준점은 뭐 8.5가 나왔는데 뭐 득실합계가 딱 8.5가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애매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키움 대 LG. 키움은 요키시가 나오고요. LG는 켈리 선수가 나옵니다. 자, 키움은 최근 5경기 중에 2승이 있습니다. 네. 지난주 일요일날 요 키움과 SSG 이 경기 하나 틀리고 나머지는 다 들어왔는데 제가 이 경기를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참 씁쓸함이 좀 있었었고요. 그리고 LG는요. LG가 NC를 상대로 sweep을 당해버렸네요. LG 최근 5경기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네, 다시 플랜트 LG로 좀 돌아온 것 같고요. 최근에 공수 경기력은 두 팀 다 뭐 승리하는 경기력은 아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타율이 키움이 2할 6푼, LG가 2할 1푼 5리 뭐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 키움의 요키시는 LG를 상대로 최근 5경기 1승 2패인데 이거 쭉 이렇게 보면은 다 QS입니다. QS고 그냥 결과가 잘 안 따라줬다 요거고요. 그리고 LG의 켈리는요, 2승 2패인데 약간은 좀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의 켈리는 키움을 상대로 올 시즌에 던진 적이 없었었네요. 뭐 지난 시즌에 8월 경기, 8월 5일날 있었던 경기가 마지막 경기였고 이때 7실점하고 내려갔네요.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를 해보면은요, 요키시만 승리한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선발 투수의 최근 5경기 정리를 해보면은요, 요키시는 2승 2패입니다. 2승 2패인데 이게 기아를 상대로 8실점 한 게 조금은 좀 타격이 있었었고, 뭐 나머지는 다 곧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인 LG의 켈리 최근 5경기는 네, 4승 1패입니다. 최근에 켈리는 거의 뭐 무적 모드 뭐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3실점, 6이닝 동안 3실점하고 패전, 뭐 이건 뭐 운이 없었던 거죠. 자, 최근에 경기력은요, 켈리 선수 승리 사이드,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경기도 좀 이렇게 TBS 값 열어보면은, 네, 요것도 보면은 키움 사이드가 나와버려서, 네, 키움 플러스 1.5, 네, 풀헨승, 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오후 5시에 있는 롯데 대 KT 경기, 롯데는 박세웅, KT는 고영표 선수, 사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롯데 괜찮습니다. 네, 최근 5경기 중에 3승 거뒀고요. 네, 기아와의 경기 요때만 조금은 좀 애매했었었고 나머지는 다 롯데가 좋은 경기력을 펼쳤었었고요. 자, KT는 그래도 이제 연승 테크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2연승 이렇게 KT가 다시 부진해서 이렇게 벗어나나 뭐 싶기도 합니다. 꼴찌입니다. 참고로 KT. 자, 최근 공수 경기력은요, 네, 롯데 승리 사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타율은 와 2할 7푼 대 1할 9푼 8리. 와, KT 정말 좀 심각하네요. 그리고 뭐 나머지 스탯들은 뭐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홈팀 선발 투수인 박세웅 선수는 KT를 상대로 네, 2승 1패고요. 이게 언제죠? 작년 6월 10일 날 있었던 6실점, 뭐 이거 하나 빼놓고는 KT를 상대로 잘 틀어막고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고영표 선수는요, 2승 1패고, 고영표는 좋네요. 고영표는 이 정도면은 뭐 롯데를 상대로 그냥 꽉 잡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 KT 고영표 승리 사이드고 WHIP가 지금 1이 안 됩니다. 네, 0.9입니다. 상당히 고영표는 지금 잘 던지고 있다. 롯데를 상대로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박세웅의 최근 5경기는 지금 3연승 달리고 있고요. 와, 박세웅 지금 안경잡이 에이스로 거듭났습니다. 최근 5경기 뭐 다 QS권이고 뭐 다 좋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이고요. 자, 고영표는 이 8실점하고 LG전에서 와르르 무너진 거 한번 빼고는요, 뭐 고영표도 괜찮습니다. 이게 요 경기 나름 토종 에이스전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자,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은 이것도 고영표 사이드를 줬네요. 저는 당연히 이제 롯데 사이드를 줄 줄 알았는데 고영표 쪽에 조금 더 점수를 줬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 경기 열어보면은요, 네, KT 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은 크보가 3경기, 5경기지만 토니볼에서 분석할 수 있는 경기 3경기밖에 없어서 이렇게 좀 간촐하게 마치게 됐습니다. 자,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